나훈아 씨도 이제 팔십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네요. 그 나이에 신곡도 내고 광팬도 모으고 이제 고별 콘서트까지 했으니 잘 마무리하면 인생 그런대로 성공할 뻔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런 쓸데없는 발언을 해서 실패한 인생으로 곤두박질 치고 말았는지 참 안타깝습니다. 저는 나훈아 씨를 가수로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나훈아 씨 노래 중 좋아하는 노래는 여러 개 있는데 그것뿐 가수로는 별로였지요. 특히 모 생방송에 나와서 바지춤을 까내리는 돌발적 행위를 보면서 혐오스럽기까지 했습니다. 갑자기 의사, 의자 위로 올라서더니 그것을 보여주겠다고 혁대를 풀었지요. 자세한 경위는 기억이 없지만 모 가수와의 스캔들도 조폭과 연관이 되면서 조폭이 당신의 성기를 절단했다는 소문이 퍼졌고 그것을 해명하면서 성기를 보여주겠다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. 당신을 좋아하지 않은 이유 중 하나는 당신의 복잡한 여자관계가 싫어서였습니다. 비슷한 동년배로서 보는 당신의 사생활은 건전하지도 않았고 남자로서 책임감 있게 보이지도 않았습니다. 그러나 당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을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. 그렇게 잠적하다시피 한 당신이 늙은 나이에 재기하여 테스형을 부르고 광팬을 다시 불러 모으는 것을 보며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 나이에 그 정도의 재기를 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짐작해 가며 그 의지가 존경스럽게까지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번에 구설수가 큰 파장을 일으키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. 이런 치기랄까 망언은 당신의 교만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됩니다. 광팬들이 모여들고 재기에 성공하니 세상이 만만하게 보였겠지요. 보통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게 됩니다. 가수로서 성공을 했을 때 가수로서의 선을 지켰으면 당신은 성공한 가수로 남았을 것입니다. 그런데 사회를 훈육하려 하다니 그것은 아니지요. 당신이 누구를 훈육하거나 사회를 향해 목소리를 낼 만큼 성공한 인생은 아니지 않습니까? 뭐 건전한 사생활도 없었고 사회를 위해 봉사하거나 희생한 삶도 아니었으며 학문적 연구를 하거나 어떤, 어떤 업적을 남긴 것도 아니지요. 돌이켜보시지요. 노래 한 가지 빼놓고서 뭐 한 가지 이루거나 내세울 만한 게 있던가요? 성실한 가장이기라도 했나요? 당신의 교만한 발언에 대한 비판이 일자 어른이 말하는데 하며 버럭하더군요. 나이가 들었다고 다 어른이 아닙니다. 나이 들어서 노인이 되기도 하고 늙은이가 되기도 합니다. 어린이나 젊은이의 이는 좋게 쓰이는데 늙은이의 이는 별로 곱지 않지요.
두 아들이 싸울 때 어머니가 두 아들을 다 혼내셨다고요? 만약 한 아들이 칼로 다른 아들을 찔렀다면 그래도 두 아들 다 혼내셨을까요? 만약 이번 친위 쿠데타가 성공했더라면 당신은 건의 앞에 불려가서 노래를 부르거나 아양을 떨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미얀마 같은 독재 국가가 되었을 테니까요. 그래도 양비론으로 싸우면 두 쪽 다 나쁘다고 말할 건가요? 당신은 가수로도 일류는 아니었지요. 뭐 조용필 씨나 송창식 씨처럼 작곡 작사를 한 노래가 있기는 합니까? 싸이처럼 세계를 흔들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? 남진 씨와 쌍백을 이루며 한 세대를 풍미했다고 하지만 거의 언제나 이 등이었지 일 등은 한 적은 별로 없었지요. 아닌가요? 의원인지 도지사인지 잘 들어라 하고 기고만장하시더군요. 나훈아 씨. 나이 들어 어른 대접을 받고 싶으면 나이값을 해야 합니다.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보다 잘난 놈 없다고 소리치고 나서면 어른은커녕 노인도 못 되고 늙은이가 됩니다. 구차스럽고 천하게 늙은 사람이지요.